오, 나왔습니다. 그럼 이제 선발 순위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즌 정규리그 순위에 따라서 OK저축은행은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이하은 선수도 굉장히 좀 긴장이 되지 않을 수가 없죠.
조금만 더 섞을까요?
네.
네, 진짜 추첨하겠습니다.
오, 나왔습니다. 자, 분홍색 하나가 나왔습니다. 자, 한 개의 구슬을 넣었던 우리은행이 1순위가 됐습니다. 자, 상대도 굉장히 술렁이고 있습니다. 우리은행 위비가 한 개의 구슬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1순위의 지명권을 얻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순번 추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색깔은 파랑과 검정이 남았는데 하얀색이 나왔습니다. 다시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랑색과 검정색 두 색깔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고요. 초록색이 나왔네요. 네.
네, 우리은행 위비 농구단에서는 1라운드 1순위 숭의여고 박지현 선수.
2018-2019 WKBL 신입선수 선발의 전체 1순위 영광은 박지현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숭의여고 박지현입니다. 저로서 이렇게 1순위에 뽑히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저를 뽑아주신 우리은행 이성호 감독님께 감사합니다. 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신 지철곤 부장님과 이호근 감독님께 감사하고 또 저 항상 뒷바라지 해주신 부모님과 또 항상 응원해준 할아버지 할머니 또 여기까지 와준 작은 아빠랑 시원이랑 또 숭의여고 농구부 그리고 <laughs> 컨터 선생님들 모두 감사합니다. 하루빨리 팀에 잘 적응해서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또 저를 지켜봐 주시는 모든 분들께 꿈과 희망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